네, 프린트의 마지막 9페이지 부정 표현에 대한 내용이고요. 이거는 우리가 배웠던 빠작 교재에서는 138페이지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5개밖에 없어서 좀 편했죠? 자, 그러면 해설할게요. 1번부터 보겠습니다. 빈칸에 안을 넣을 때 자연스럽지 않은 걸 고르는 문제였어요. 자, 그러면 틀린 거를 고르는 거잖아요. 그쵸? 답은 3번이죠. 밤새워 공부를 했는데 안 푼다고 하니까 좀 자연스럽지 않죠. 못 푸는 거죠. 능력의 부족이기 때문에 답은 그래서 3번입니다. 나머진 다 자연스러워요. 그 다음 2번 볼게요. 알맞지 않은 거. 자, 못했어요니까 어떤 거죠? 지금 내가 능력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외부 원인 때문에 이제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이유로 적절하지 않은 건 4번이에요. 왜냐하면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 이거는 의지에 의한 거잖아요. 내가 의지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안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안 했어요 할 때 자연스러운 이제 이유가 되겠습니다. 답은 4번이고요. 자, 3번은 의미상 차이. 이거를 배운 학생들도 막 되게 복잡하게 생각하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 안부정문과 못부정문의 차이를 쓰는 거죠. 그럼 안 잤다는요, 우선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내가 이제 준호가 잠을 안 자려는 의지에 대한 부정이거나 아니면 잠을 안 잔 사실에 대한 부정. 그러니까 잠을 잔 거를 부정하는 거니까 사실을 부정하는 내용으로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못 잤다는 능력이 부족해서 못 잔 거죠. 아니면 외부의 원인 때문에 못 잔 거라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를 서술형으로 이제 만약에 쓴다면 가는 의지나 사실을 부정하는 의미이고 나는 능력을 부정하는 의미이다. 요렇게만 써줘도 충분합니다. 자, 다음 4번이에요. 알맞지 않은 걸 고르는 거죠. 부정 표현이 이렇게 많이 어렵진 않아요. 중의성 나오지 않는 이상은 할만해서, 그래서는 우리가 오늘 이제 받은 프린트는, 우리가 받은 프린트는 좀 쉬운 것만 일부러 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풀이해 볼게요. 4번. 부정문 정리된 거 보이죠? 이거 잘 보시고요. 바로 틀린 거 골라볼게요. 답은 2번이죠. 왜 2번이에요 하시는 분 있을까요? 하나도 안 예뻤다지 못 예쁘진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못이라는 말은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나머지는 다 자연스럽다. 자, 그 다음에 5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긍정문을 두 가지 오르지 못했다라고도 바꿔보고 오르지 않았다라고도 바꿔봤어요. 그때 의미를 파악하는 겁니다. 지금 적절한 거 고르는 거니까 선택지 보면서 아닌 거 체크해 볼게요. 기역은 단순 부정 아니죠? 의지 부정입니다. 니은은 결과에 대한 화자의 아쉬움을 담고 있다. 근데 개인적인 약간 취향이라고 말하기 뭐하네요. 약간 경험에 의하면 오르지 못했어가 능력 부정이니까 좀 더 아쉽겠죠. 그래서 얘는 기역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못부정문에 비해 안부정문이 더 부정의 의미가 강하다. 그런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원인을 다르게 보는 거기 때문에 더 강하고 약하고의 차이는 없어요. 그 다음 4번에 기역과 달리 니은은 외부적 요인. 자, 외부적 요인에 의한 부정은 능력 부정이니까 못부정문에 대한 설명이잖아요. 이건 기역과 니은 설명이 바뀐 거죠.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 오르지 않았다나 안 올랐다나 둘 다 안부정문인 건 동일해요. 그죠? 앞에 거 오르지 않았다는 긴 거고요. 뒤에 안 올랐다는 짧은 거의 차이일 뿐이에요. 자, 그래서 길고 짧은 거랑 의미의 차이는 없기 때문에 답은 이제 변하지 않는다 설명이 맞아서 5번입니다. 자, 부정 표현은 문제가 적다 보니까 금방 끝났는데요. 우선은 이제 여기까지 듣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잘 체크해서 모르는 거는 이제 확실히 복습해서 공부해 두시고 이제 잘 정리하세요.